안녕하십니까. 저는 김건 의원실의 김인성 보좌관입니다. 국회 글로벌 외교안보 포럼, 저희 의원님께서 책임 연구위원을 맡고 계시고요. 21대 때부터 만들어진 포럼이고 4년 연속 최우수 포럼으로 선정돼 훌륭한 역사를 갖고 있는 포럼입니다. 외교적 방향을 입법적 차원에서 보조하기 위한 이슈들을 개발하고 국회 차원에서 정부의 외교를 지원하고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목차 이렇게 잡아서 쓰고 있는
네.
거의 논문이네.
상황이고요. 한 30페이지 정도 분량으로 포럼의 연구 주제에서 어떤 점이 지금 가장 중요시되고 향후에 주목을 받아야 되는지 주제를 선정해서 국회 차원의 과제에 담고 있는 그런 보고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사우스가 우리의 그 미중 전략 경쟁하고
네, 평가 항목 중에 이제 독창성이라든지 이게 얼마나 활동에 영향을 미치고 유효한지 그런 점도 있어서 좀 안 했던 주제이긴 하지만 앞으로 이쪽이 각광받을 분야여서
이게 말씀 주고. 오케이, 맞습니다. 글로벌 사우스 외교가 중요한데
기준이 있습니다. 주제의 참신성이라든지 주제의 적시성, 이제 여러 가지 그 채점표에 따라서 선정이 되게 됩니다.
여기 내가 CSIS에 한 거 있잖아.
그 부분 결론이었습니다.
네.
상당히 부담이 되죠. <laughs> 국회에서 이제 통상 업무를 하면서 과외로 같이 작업을 해야 되는 건데, 관련된 자료 찾고 작성하고 하는데 한 보름 정도, 막바지 작업은 한 2, 3일 정도는 새벽 늦게까지 이렇게 작업을 집중해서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주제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고민을 하게 되고 주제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인식을 하면서 향후에 이 포럼 활동에도 또 반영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보람 있는 그런 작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제 보고서는 저희가 작성했는데 글로벌 사우스의 부상과 한국 외교 전략이라는 주제로 했습니다. 점을 주는 것은 지금 미중 전략 경쟁 속에서 과거에 제3세계였던 글로벌 사우스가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고, 외교 독자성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글로벌 외교 사우스와의 외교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저는 국민들이 글로벌 사우스가 왜 중요한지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국회 글로벌 외교안보 포럼이 내년에는 글로벌 사우스에 대한 세미나라든지 간담회, 입법적 사항들을 챙겨서 국민들에게 홍보하는 그런 통로가 되면 좋겠다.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위주의 외교와 또 국민적 관심사도 좀 편중되어 있는 편이 있는데, 앞으로는 이 글로벌 사우스라고 불리는 150여 개국의 개발도상국이 우리의 안보라든지 또 무역, 먹거리를 개발하고 우리 외교 지평을 넓히는 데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거라서, 의원님께서 글로벌 사우스가 하나의 어떤 이제 느슨한 연합 같은 그런 성격도 있지만 각 대륙별로 또 어떻게 특징이 있는지를 담으면 좋겠다고 해서 그 점도 보고서에 잘 담게 되었습니다. 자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국책연구소라든지 국회 도서관, 입법조사처 기관들에서 나온 보고서들이 있었고요. 중간에 좀 잘 풀리지 않을 때는 혹시 몰라서 챗GPT에 <laughs> 문의도 해봤는데 큰 도움은 받지 못했고 그냥 자력으로 잘 분석된 기사도 있고 해서 여러모로 도움을 받았습니다.
새 1월 달쯤에서 간담회를 하나 할까? 요거 제출한 다음에 글로벌 사우스에 대한 우리의 외교 전략.
2월 달에는 일단 글로벌 사우스에 대해서 round table 형식으로 세미나를 하려고 기획하고 있고요. 북한의 올해 정세 전망과 우리의 대북 통일 정책에 대한 또 세미나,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정책, 미중 경쟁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국회 차원에서 정책이라든지 입법에 어떻게 반영해야 될지, 각 주변국에 대한 의회 외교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점검하는 행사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이렇게 진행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워낙 좀 경쟁이 치열해서 그 카테고리에도 이제 수십 개 포럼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두 군데만 선정이 되는, 그래도 나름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이제 나가고 나중에 수상이 돼서 축하하는 그런 컷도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보고서성 거의 이제 마지막 날에 새벽 2시 정도 좀 지나서 이제 작성을 마치고 이제 의원실 문을 닫고 나서려고 하는데 의원회관 복도에 어떤 여성분이 서 계시더라고요. 그 문을 그냥 바라보고 멀뚱히 서 계셔서 그 뒷모습을 봤는데 이게 대단히 좀 흔치 않는 <laughs> 그런 상황이어서 그걸 이제 다음날 제 동료들한테 이야기하니까 귀신 같다고도 하고, 귀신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아마 보고서가 좋은 상을 타는 <laughs> 그런 어떤 징조가 아닐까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